안녕하세요. 에티오피아에 사는 준입니다. 지금 여기 에티오피아는 밤 12시 반이네요. 늦은 시간이고요. 오늘 제가 감기 기운도 있고 잠도 좀 안 오고 해서 영상을 좀 하나 더 촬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주제가 에티오피아에 살면서 겪게 되는 이제 불편한 점들, 뭐 안 좋은 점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살게 되는 뭐 장점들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려고 해요. 우선 불편한 점 뭐 것들 얘기하자면 우선 뭐 길에서 좀 놀림을 많이 받는 편이에요. 중국 사람 뭐 이 차이나 차이나라고 하죠. 근데 이제 이 나라 에티오피아에 이제 중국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뭐 비공식적으로는 뭐 10만 명 정도 들어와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아무튼 어마어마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상업차관으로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가 많다 보니까 아시다시피 그런 프로젝트들은 중국 기업과 그리고 중국인 전문가들이 들어와서 프로젝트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눈에 보이는 중국 사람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또 중국 식당도 많이 있고 아무튼 많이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외모적으로는 지금 한국 사람, 중국 사람, 그리고 일본 사람들이 구분이 거의 안 되잖아요. 물론 저희는 이제 알아볼 수 있다고 하지만 뭐 그래서 길을 가다 보면 이제 뭐 차이나 차이나라고 놀리는 친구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리고 또 이 나라 친구들이 이렇게 중국 사람들에 대해서 그렇게 긍정적이고 좋게 보지는 않고 있습니다. 왜냐면 뭐 중국 업체들이 많이 들어와서 물론 이제 중국 사람들이 특별히 더 나쁜 행동을 많이 한다고 생각이 들진 않아요. 대신에 많이 들어와 있다 보니까 그 중에 1%만 문제를 만들어도 사실은 많은 비율로 나오는 거니까 다른 나라에 비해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나라 친구들의 입장을 좀 표현하자면, 야, 중국 너희들 우리가 필요하긴 해, 너네들이. 근데 난 너희들이 싫어. 약간 애증의 관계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그런 뉘앙스로 저는 이해가 됐고요. 그리고 또 다른 뭐 단점이라고 하면 <clears throat> 항상 쇼테이지를 겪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단전도 많이 되고요. 단수도 많이 되는 편이고요. 그리고 모바일 인터넷도 뭐 자주 느려지거나 제대로 작동을 안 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또 물건 사러 갈 때도 마찬가지고, 이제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슈퍼마켓 가서 우유를 산다. 그러면 이제 아, 이 우유가 오늘은 여기 있을까? 라는 그런 걱정이 들고, 아니면 뭐 ATM 가서 돈을 출금하러 간다? 오늘은 지금 내가 이렇게 ATM을 가면 그 ATM이 작동을 잘하고 있을까? 하는 그런 걱정들, 그런 쇼테이지에 대한 걱정들이 좀 항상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처음 왔을 때, 지금은 괜찮지만 처음 왔을 때 교통편이 너무 불편했어요. <clears throat> 우리나라처럼 그 대형 시내버스들이 요즘에는 이제 많이 늘어나가고 있는 추세인데, 여전히 오늘날까지도 그 승합 차량 있잖아요. 봉고차라 그러죠. 그런 차량들이 지금 대중교통의 거의 70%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런데 뭐 이제 행선지도 안 적혀 있고, 물론 이제 조그맣게 이제 상위에 상단에다가 <clears throat> 간판 비슷하게 달아놓는 차량도 있는데 그건 현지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기사 말고 차 안에 이제 그 차장처럼 돈을 이제 걷는 그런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이 이제 도착하면 내려가지고 막 행선지를 막 얘기하긴 해요. 근데 처음에는 그 행선지가 내가 가고 싶은 데인지도 모르겠고, 이 행선지를 통해서 가면 내가 가려는 곳을 갈 수 있는 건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되게 이제 12명이 앉을 수 있는 차량에 막 15명, 17명을 태우거든요. 그래서 2명 앉는 자리에 3명 앉혀버리고 하다 보니까 사실은 정말 처음에는 적응이 너무 힘들었어요. 타기가. 왜냐면 현지인하고 바짝 붙어가지고 타야 되기도 하고, 뭐 이제 대부분 다 이제 뭐 괜찮지만 그래도 막 잘 씻지 않아가지고 겨드랑이 암내 많이 나는 사람들도 있다 보니까 그거 참기 힘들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사실은 전혀 문제없이 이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지금 드는 생각은 그 정도인 것 같고, 장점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티오피아에 이제 살게 되는 장점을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일단은 물가가 저렴해요. 근데 이제 모든 거에 대한 물가가 저렴하다고 얘기할 수는 없고, 특히 이제 식재료에 대한 그 비용이 굉장히 저렴하게 되거든요. 이 나라에서 이제 생산되는 이제 야채나 과일 같은 경우가 굉장히 저렴해요. 뭐 약 한국 대비 5분의 1 금액이거나 뭐 심한 경우에는 뭐 10분의 1 금액으로도 싸게 살 수가 있으니까 그게 좀 장점인 것 같고, 그리고 일단 인건비가 저렴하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저희 집에도 지금 일하는 식모 친구가 한 명 있어요. 지금 그 친구의 월급이 한국 돈으로 약 4만 원 정도입니다. 비르로 치면 1200비르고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 먹고 자고 다 하는데, 근데 그런 친구가 물론 이제 그로 인해서 발생되는 문제들이 있어요. 워낙 저렴한 인건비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발생되는 문제들도 있긴 있어요. 있는데 그건 나중에 따로 얘기 말씀드리고 다른 방송, 다른 이제 동영상에서. 근데 어쨌든 그 친구가 있으니까 저는 밖에서 이제 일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아이를 대신 챙겨주니까. 물론 엄마, 아빠처럼 챙겨주진 않아요. 그냥 월급을 받는 한도 내에서 본인이 이제 하는 이제 한도가 정해져 있으니까 그래서 많은 걸 바라지도 않고 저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그래도 어쨌든 저를 이제 도와서 제가 밖에서 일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가장 저한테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는 사실 이 나라 급여 대비 집값이 되게 제일 비싸다고, 세계 최고로 비싸다고 했는데, 그래도 제 입장에서는 지금 한 달에 약 여기 월세가 한 42만 원 정도 되는 그런 곳인데 3층짜리 집이에요. 3층짜리 집에 방이라고 불릴 수 있는 방은 4개가 있고 좀 애매한 모양새의 방까지 포함하면 6개가 있는데 6개에 그리고 4개의 화장실이 있는 집인데 저랑 이제 제 아이가 같이 살고 있거든요. 이 정도 사이즈 집에. 근데 한국 같으면 사실 42만 원 월세면은 그냥 원룸이잖아요. 단칸방 아니면 반지하 같은 집에서 살거나 하는 정도인데, 그래도 여기가 아디스아바바 중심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아디스아바바를 벗어나진 않았어요. 이 정도 금액에 이만한 집에서 살 수 있다라는 거는 사실 저한테는 굉장히 큰 메리트이거든요. 한국에서 워낙 벅차게 살았거든요. 집도 좁은 데 살았고 하다 보니까 저는 여기서 좀 만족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장점이 있다면, 이거는 이제 외국인이라는 것 때문에, 사실은 제가 봤을 때 한국인이기 때문에 조금 어드밴테이지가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어디 갔을 때 중국인에 대해서 인식이 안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막 중국인이라고 먼저 이제 말을 걸어오거나 물어보다가도 제가 한국인인 거를 알면 좀 바라보는 인식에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좀 긍정적인 면에서. 그리고 이건 약간 부가적인 부분인 것 같은데, 호텔들을 좀 상대적으로 수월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호텔 로비에 뭐 커피를 마신다거나 카페, 호텔 로비에 딸려있는 이제 뭐 레스토랑을 이용한다거나 하는 경우를 보더라도 사실은 뭐 한국에서도 4스타, 5스타 같은 호텔 같은 데 가면 사실은 비싸서 뭐 커피 한 잔 제대로 못 마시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뭐 비싸봐야 커피 한 잔에 뭐 2,000원? 뭐 그 정도 하는 수준이고, 밥값도 사실은 뭐 뷔페 같은 경우를 이용한다고 해도 한국 돈으로 뭐 2만 원, 뭐 비싸야 3만 원 정도 하는 금액에서 5스타나 4스타 정도 되는 호텔의 뷔페를 이용할 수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조금 삶의 질이, 삶의 만족도가 좀 높아진다? 이게 개인의 차이가 좀 있긴 하겠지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아프리카가 이제 전 세계의 개발도상국들 중에 아프리카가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opportunity, 이제 기회의 땅이라고도 얘기하잖아요. 사실 저는 그런 부분을 좀 바라보고 온 것도 있고요. 저는 이제 저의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지만 또 저희 아이가 성인이 됐을 때 한국인 국적을 가지고서 현지어 그리고 영어, 한국어를 당연히 하게 될 거거든요. 이제 그러면 뭐 이제 한국 사회는 경쟁도 치열한데 요즘 젊은 이제 대학 막 졸업한 세대들도 정말 너무나 고통을 겪고 있잖아요. 뭐 직장 구하는 것도 문제고 뭐 경쟁, 심화된 경쟁 때문에 뭐 웬만한 대학교 나와서는 제대로 된 인정도 못 받고 제대로 된 이제 직장 구하기도 어려운 상황인데, 근데 저희 이제 아이 같은 경우는 성인이 됐을 때 얘기한 것처럼 현지어, 영어, 한국어를 하게 되면 본인의 앞가림 정도는 충분히 여기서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그게 저한테 있어서는 제 우선순위고, 다른 부가적인 장점들은 사실은 뭐 방금 얘기한 첫 번째 순위에 비해서는 거의 뭐 존재감도 없는 수준이고, 그래서 여기에 계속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가능한 저는 계속 여기 있고 싶고요. 기회가 된다면 글쎄요, 뭐 유럽이나 선진국 쪽으로 넘어갈지는 모르겠지만 뭐 아직까진 아이를 생각해서는 여기가 좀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뭐 저도 마찬가지, 제가 이제 앞으로 일할 것도 마찬가지고요. 뭐 이상 더 드릴 말씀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제 에티오피아에 사는 준이었고요. 뭐 더 자세한 정보 필요하시면 지금 이 아래쪽에 나오는 주소로 접속하시면 되고요. 뭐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끝!